자, 오늘은 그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오전에 옥자랑 같이 해서 좌측 브레이크는 갈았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옥자는 이제 보내고 지금 저녁 아홉 시인데 이제 바람도 안 불게 주차장에서 한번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를 좀 빼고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차를 옮겼고요. 일단 이 브레이크를 풀려면은 그 파킹이 안 된 상태에서 제가 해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전에 할 때도 아, 어떻게 했더라? 시동을 끄고 이거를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시동 킨 상태에서 이거 N단으로 두고
카드 전액이 없.
시동을 끄고 어 그래 파킹 브레이크는 된 상태에서 이제 이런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거를 하기 전에 바퀴를 차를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자, 차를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끼고요. 차를, 차를 띄우기 전에 먼저 이 바퀴를 살짝 휠을 풀어줘야 됩니다. 휠을 다섯 개 다 풀어주고 이제 이거 차키를 통해서 얘를 올려줘야 됩니다. 이거 됐으면 이제 휠렌치로 다 풀어주는 거죠. 이거 하기 전에 삼 톤짜리 받침대로 얘를 안전하게 지지해줍니다. 이렇게 지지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탈거하면은 얘는 안전하게 차 바닥에 깔아서 방어막 역할도 해주는 센스. 그리고 이제 이 캘리퍼를 이 뚜껑을 탈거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해줘야 됩니다. 일단 이거 클립 먼저 이 지렛대의 힘으로 해주면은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어줬고요. 자, 여기 고무 파킹 이거 탈거해줍니다. 오케이. 이거 하나, 이거 하나만 풀어도 캘리퍼 탈거되기 때문에 이거 일단 하나만 풀어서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왼쪽 바퀴 할 때는 두 개를 풀었었는데, 그 다음 칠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요거를 이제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탈거해줬습니다. 이렇게 빼줬습니다. 옆에 보관해주고 좀 닦아가지고 보관해요. 엄청 딱딱해가지고 아침에도 고생을 했는데 이게 브레이크 파킹이 안 걸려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파킹을 푸니까 이제 이렇게 밑에가 이제 빠지는 거죠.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지렛대 원리로. 어. 아, 이 밑에 것도 풀어줘야 되나? 안 되겠습니다. 이거 밑에 것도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탈거해줬습니다. 이거 좀 닦아주고요. 브레이크 패드를 보면은 그냥 뭐 거의 뭐 두께가 얘가 바깥에 거고 얘가 안에 건데 두께가 거의 뭐 없는 수준입니다. 자, 아씨, 마모 한계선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자, 이제 여기부터가 제일 힘든 게 요거를 이제 밀어 넣어줘야 됩니다. 요게 진짜 힘들거든요. 한 삼십 분 걸려서 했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빠르게 일단 더블유디로 청소를 좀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좀 잘 풀릴 수 있게. 이게 장난 아니게 힘듭니다, 진짜. 힘들 때는 청소를 조금씩 해주면서.
이게 전용 고무가 있으면 좋은데 그거를 못 구해가지고 롱노즈 플라이로 돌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힘들 때는 청소 한 번 더. 했다. 아. 자, 요렇게 이렇게 열심히 돌려가지고 이걸 이제 끼웠습니다. 이제 다시 역순으로 조립만 해주면 됩니다. 진짜 이게 제일 힘드네. 죽겠네요. 자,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다시 조립. 그리고 나머지 하나 확실하게 세워줬고요. 고무캡도 한번 닦아서 놓겠습니다. 이렇게 패드는 다 갈아줬고요. 이제 해야 되는 거는 다시 타이어 결합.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핀, 핀을 꼽아줘요. 안 그러면 이게 이렇게 흔들리거든요. 흔들려서 핀은 이제 밑에 거 꽂고 지렛대의 원리로 이제 꼽아주면 됩니다. 이게 처음 해봤을 때는 상당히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끼워주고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이렇게 단단하게 끼워주고, 오케이, 결합이 잘 됐고요. 다시 타이어를 타이어까지 결합해줬으면 이제 요거를 빼주겠죠. 이거 빼주고 이제 천천히 빼줍니다. 이렇게 하고 유압 실린더 다시 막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끝났고, 이제 휠렌치만 조여주면 됩니다. 왼쪽도 한번 더 조여보겠습니다. 잠깐 보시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정비가 끝난 걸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찐으로 마지막으로 해줘야 되는 거는 브레이크 패드를 엄청나게 이제 밟아줘야 됩니다.
카드 잔액이 없습니다.
이거 밟아보면은 브레이크가 쑥 들어가거든요.
카드 충전이 필요합니다.
이제 브레이크의 압이 충분히 찰 수 있도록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사진 찍은 걸로 만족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밟아줍니다. 음, 브레이크 등이 깜빡깜빡하죠.
하고 이제 한번 살짝 몰아보는 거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브레이크가 부드럽게 끝까지 갔다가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제 완료된 겁니다. 호! 호! 컷!